삥! 이제 시작합시다. 오늘 이제 챕터 11 나갑니다. 이 책을 거의 다 끝냈다라는 게 지금 보이죠? 번호도 지금 보면 알겠지만 393번이야. 이게 와씨 거의 다 온 거예요. 거의 100 문장만 하면은 이 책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다 했다라는 거지. 자, 새로운 챕터 나가는데 이전의 것을 놓칠 수가 없죠. 자, 뭘 했는지 한번 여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품사를 가지고 문장의 성분을 만들고 성분이 결합되는 다섯 가지 방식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문장의 오형식이었죠. 자, 오형식 공부했습니다. 특히나 이형식 동사와 오형식 동사 까먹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배웠냐면은 이제 서술어법에 대해서 공부를 한 겁니다. 서술어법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우리가 배웠던 게 뭐예요? 바로 시제, 조동사, 태, 가정법은 우리 나중에 배웁니다. 요번 챕터에서 배울 거예요. 가정법은. 어쨌든 이제 배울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 기본적인 문장에 대한 뼈대가 만들어졌는데 이제 길어지게 만드는 요소, 바로 첫 번째 준동사, 구에 대해서 배운 거야. 준동사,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그리고 분사 구문에 대해서 잘 배운 거고요. 다음 절에 대해서 배운 거란 말이야. 절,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다 배운 겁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뭐가 남았어? 비교급과 특수구문들이 남았다고 했잖아. 아하, 자, 비교급을 나가야 되는데 그 이전에 부정구문부터 우리가 정리하고 나갈 거예요. 자, 칠판 봅시다. 재영아, 부정구문이 무슨 말일까? 부정하는 구문, 부정어, 부정어가 있는 거죠. 그 부정사 할 때 부정이랑 다른 거 알겠지? to부정사 할 때 부정은 부, 정해져 있지 않다란 말이야. 그거 자체로는 정해져 있지 않아서 얘가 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형용사로 쓰일 수도 있고 부사로 쓰일 수 있어. 막 그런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이때 부정은 아님! 이제 그 부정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 종류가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자, 적어보세요. 첫 번째, 전체 부정이 있고, 전체 부정 말이 어려워. 말이 어렵지만 네가 알고 있는 것, 즉 뭡니까? not이나 네버. 절대 아니라는 거죠. 아예 아니라는 거야. 그게 전체 부정이야. 그리고 두 번째, 자, 말 따라해보자. 부분 부정. 부분 부정. 부분 부정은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부분 긍정이라고 얘기도 해. 왜? 이해하기 쉬워. 예를 들어 볼게. 야, 네가 맨날 바보인 건 아니잖아. 라는 말은 괜찮을 때도 있어 란 얘기지. 야, 걔가 항상 많이 먹는 것만은 아니야 란 얘기는 안 먹을 때도 있어, 그 말이지. 그게 바로 부분 부정이야. 다시, 부분 부정이라는 건 부분적으로는 긍정해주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알겠죠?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 책에서는 나오지 않았어요. 세 번째, 그게 뭐냐면 바로 이중부정이라는 거예요.
부정어가 이중이라는 거야. 당연히 삼중부정, 사중부정 이런 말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지금은 부정어 두 개인 이중부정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에선 나오지 않거든? 여기선 안 배워. 근데 되게 중요한 거야. 예문 하나 들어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문을 한번 써봅시다. Gatorade, Gatorade. 내가 지금 뭘 발음한 거냐면 게토레이 발음한 거야. Gatorade, Gatorade. 게토레이가 이렇게 발음해요. Alligator 할 때 그 gator랑 에이드 합친 Gatorade, 게토레이. 외국에서 게토레이 못 알아듣겠네요. 그죠? 왜 이렇게 발음되는지가 더 신기해. 어쨌든 봐봐. 물론 얘는 쉬우니까 그냥 읽혀. 나는 달릴 수 없어 게토레이 없이. 근데 얘가 이중부정이래. 그럼 부정어가 몇 개 있다라는 거야? 어디서? 살펴봅시다. 어디서 부정어가 있죠? 지금 내가 달릴 수 없다라는 부정어 보이시지? 그리고 without은 있다라는 거야, 없다라는 거야? 없네. 이거 긍정어야, 부정어야? Without 부정어예요. 그럼 생각해봐. 게토레이가 없으면 달릴 수 없다는 얘기는 게토레이가 있어야 내가 달릴 수 있다. 지금 그 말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중부정을 갖다가 해석할 때는 요게 중요해요. 별표 치고 저거는 봅시다. 개념 자체는 알아두세요. 천일문 기본에서 많이 나올 겁니다. 부정어가 두 개 나오잖아. 그러면 상쇄시켜서 해석하세요. 부정어가 두 개 나오면 상쇄시켜서 해석하라는 얘기는 마치 수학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아. 재영아 봐봐. 부정어. 부정어라고 생각해보자. 곱해봐. 그럼 뭐가 돼? 큰 마이너스 1이 돼? 이거 되지? 마치 긍정문처럼 해석하시란 얘기야 지금 이 말이. 그래서 게토레이가 있어야 달린다. 이렇게 해석하시라고. 상쇄시켜서. 무슨 말인지만 알아두세요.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네 번째는 준부정이라는 게 있어.
이 준이 무슨 말이에요? 어떤 동사 할 때 본 것 같아? 정동사의 반대말이죠. 이 준도 부정어에 준한다라고 해서 준부정이라고 하는데 역시나 말이 어렵지 너 알고 있는 거야. 봐봐. few나 little 어때? 거의 뭐뭐 하지 않다라고 해석하지. 이거 말고도 hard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라고 해석하지. 그리고 동의어 뭡니까? barely, rarely, seldom 여기까지. 거의 뭐뭐 하지 않다는 뜻이잖아. 아, 준부정이라는 건 해석을 할 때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하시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똑같은 뜻이니까 알아두시면 돼요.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특히 seldom이 나왔을 때는 얘가 부정어인지를 몰라서 해석을 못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 그러지 말지어다. 되셨어? 자, 부정어는 크게 우리 몇 가지 배운다. 첫 번째는 무슨 부정? 전체 부정. 너네가 알고 있는 not과 never예요. 두 번째가 무슨 부정이 있었어? 부분 부정. 항상 그런 건 아니야. 매일 그런 건 아니야. 뭐 요런 뜻으로 해석할 거야. 좀 이따 저 자세하게 볼 거고요. 그다음에 이중 부정. 이 책에선 나와 있지 않아. 하지만 개념 자체는 알아두시라고. 부정어는 그러니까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 이런 말이 있듯이 부정어 두 개 나오면 상쇄시켜서 해석하세요. 긍정문처럼. 그다음 마지막 준부정 요런 게 있다라는 거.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됐지? 하나만 더 할게. 요런 게 있어. 전체 부정 여기다가 적어봅시다. 부정어가 없거든? 부정어는 없지만 부정 표현인 애들이 있어요. 부정어는 없어. 근데 부정 표현으로 쓰이는 애들 엄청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건 뭐냐면은 397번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e far from 이거야. Be far from. 재영아, A라는 것이 있는데 이 A가 B라고 해보자. A가 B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대. 가깝지 않은 거지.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지. 아니라는 소리야. 뭐라는 소리라고? 멀리 떨어진 만큼 아니라는 소리야. 긍정어야, 부정어야? 부정어야. 그게 중요해. 397번부터 읽어볼게. The rumor on the internet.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 알겠지요? 그러면 인터넷에 있는 루머가 주어로 잡을 수 있어? 주어 동사 길면 끊고 그것이 far from the truth. 여기다 밑줄 그어볼게. 진실과 멀리 떨어져 있대. 진실이라는 거야? 이해됐어? 잘 봐. 부정어가 없죠. 하지만 뭐야? 부정 표현이죠. 부정어는 없지만 부정 표현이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대표적으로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예문들을 읽어봅시다. 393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다시 한 번만 정리해볼까? 여기 지금 예문 나온 게 few하고 a few는 다르다 이놈들아, 몇 번이나 얘기하냐 이거. 다시 한번 우리 간단하게 정리해볼게요. 자, 이제 마무리 단계인 만큼 지금 이제 이걸 모르시면 안 됩니다. 적어볼게. 첫 번째는 뭐를 구별하셔야 돼? 얘하고 얘를 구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A, A, a가 붙은 모양인 a few와 a little을 구별을 하셔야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얘네 둘을 구별할 수 있어야 돼. 얘네 둘의 차이는 뭐야? 뒤에 셀 수 있는 가산 복수명사가 나온다라는 것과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불가산 명사가 나온다고 말하는 게 맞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틀린 말이지만 단수명사 나온다고 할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알겠죠? 얘는 셀 수 있는 데 쓰는 거고 셀 수 없는 데 쓰는 거야. 자, 두 번째 이제 뭘 구별해 주셔야 되냐면 의미적으로 얘네들을 구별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첫 번째로는 뒤에 단수명사냐 복수명사냐. 두 번째로는 얘네들 간의 의미를 구별해 주셔야 돼요. 얘는 뜻이 뭐야? 긍정이죠, 긍정. A가 하나 들어갔으면 긍정이야. 하나라도 더 있다라는 의미로 생각해. 그래서 약간 조금 이런 뜻이야. 그럼 얘네도 약간 조금이라는 뜻인가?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아까 전에 했잖아, 그지? 어, 좋아. 자, 그러면 그거 바탕으로 해석해보자. I have few friends. 나 친구가 좀 있다는 뜻인가? 친구가 거의 없다. 잘했어. 그래서 나 지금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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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외로워. 밑에 봐봐. 근데 이건 어때? 나는 친구가 몇 명 있어. 그래서 안 외로워. 이렇게 되는 거야. 의미가 달라지죠? 조심해야 돼. 넘어갈게.
아까 전에 이제 few 했으니까 little도 봐야지. 그럼 봐봐. 식물인데, 어? 명사 다음 that이니까 뭐 해주는 말이야? 우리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나 꾸며주는 말은 괄호 치자고. 근데 어떤 식물이야? 물이 조금 필요한 식물인가? 어떤 식물이야? Good. 물이 거의 필요 없는 식물들. 그것은 can live, 살 수 있다. in 어디에서? 사막의 환경에서. 됐습니까? 근데 밑에 건 어때요? Sand castle. Sand castle이 모래성이지. 모래성은 필요해. 물이 필요하단 소리야. 뭐가 필요해요? 약간의 물이 필요한 거야. 문맥상 하기 위해니까 끊자고. 뭐 하기 위해? 세우기 위해 그 말이지. 그러니까 얘는 부정어고요. 요거 A 하나라도 더 있네? 그럼 긍정처럼 해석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괜찮냐? 어렵지 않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계속 준부정을 지금 나와 있는데요. 내가 이거 주목하라고 했잖아. 왜? 저거 seldom, rarely, hardly. Hardly는 많이 봐. 근데 seldom이 나오면 은근히 잘 놓쳐. 부정어처럼 생기지 않았거든. 그런 애를 잘 보셔야 돼. 그럼 대부분의 거미들은 뭐 하단 소리예요? 목격이 된다는 소리인가? 얘를 하나의 동사로 보셔야겠죠? 그럼 목격되지 않는다. 안 보인다는 소리지. 동안에잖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어느 동안에? 낮 동안에. Good! 새끼. 좋아! 여러분도 발전하고 계십니까? 발전하셔야 됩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선 여기 한번 주목해 주시고 뭐 할지 알겠지? 그다음 서술어 범위를 잡을 때 얘를 하나로 잡아주는 게 의미적으로 맞겠지. 나는 거의 믿을 수 없다. 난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로 이해하시면 돼요. 뭘 믿을 수 없대? 내가 듣고 있는 것을. 됐습니까? 복습 한번 해볼까? 이 what을 세 글자로 바꿔봐. 발전하고 있다는 거 취소. 뭐야? The thing which the thing 대신에 the thing, the thing which. 어려운 말 한번 해볼까? 저번에 했던 거야. 이 what을 갖다가 뭐라고 한다고 했어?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 what이라는 어려운 말을 쓴다고 했잖아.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이름은 관계사인데 명사로 쓰이는 놈이라고. 됐지? 내가 일부러 지금 어려운 말 주절주절 대기를 한 건데 설명했으니까 이해했길 바래요. 자, 봅시다. 아까 전에 했죠. 넘어갑니다. 부정어는 없지만 부정 표현입니다. I know. 나는 know, not. 부정어는 누구를 부정해준다고 했어? 동사. 부정어는 누구를? 동사를 부정해준다. 그럼 I know none of the students. 그럼 내가 학생들을 안다는 소리야? 모른다는 소리야? 모른다는 소리야. 우리 교실에서. 됐습니까? 그래서 똑같은 말로 I do not know. 내가 모른다. 어떤 학생들도 모른다. 됐죠? 아예 모른다는 소리예요. 부정어는 동사를 부정해준다. 자, 이제 399번 우리가 부분 부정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야. 한번 개념 페이지 적었던 곳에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부분 부정. 부분 부정이라는 말은 부분 긍정이란 얘기기도 한데 어떻게 표현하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선 부정어를 쓰고 뭐를 쓰냐면 전체 개념어를 쓰는 거예요. 전체 개념어. 그럼 또 질문해야지. 전체 개념어가 뭔지 모르잖아. 전체 개념어가 뭐냐면 이런 거야. 전체를 나타내는 말이니까 대표적으로 뭐 하겠습니까? 이거죠. All, every, necessarily. 필히, 반드시 그런 말이죠. 그리고 always가 있죠. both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만 써볼까요? 그럼 부정어니까 not을 쓰면 되잖아. 그럼 이 부정어와 전체 개념어가 합쳐졌을 때 해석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모두 그런 건 아니다. 뭐라고 시작! 안 그런 애들도 있다는 거죠. 역시나 모두 그런 건 아니다. Not necessarily. 반드시 그런 것은, 항상 그런 것은 안 그럴 때도 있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 모두, 반드시, 필히 혹은 항상 알아서 붙여주시면 되겠죠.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안 그런 경우도 있다. 안 그런 사람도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되니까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해를 했으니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didn't read all the episodes of the webtoon. 여기를 잘 봐봐. 이거 오해하기 쉬워. 다 안 읽었다처럼 보이잖아. 이거 잘못 해석하면 다 안 읽은 것처럼 보여. 여기 부정어 있죠? 근데 이게 뭐가 보여요? 밑줄 그어볼게요. 전체 개념어 있죠? 그럼 여기 해석 이렇게 하셔야 돼요. 내가 웹툰의 에피소드를 모두 읽은 건 아니야. 아, 모두 읽은 건 아니란 소리는 안 읽은 부분도 있어. 이해됐냐? 확실히 다르죠? 그래서 저 니꼴로 표현된 부분 읽어볼까? 잠깐만. 내가 didn't read some episode. 어떠한 에피소드 읽지 않았다고. 어디 안 읽었다고. 다 읽은 건 아니라고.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하나 더 볼까? 아니, 뒤에 나올 거야. 지금 막 섞여서 나와 있어, 예문들이. There are two computers. 컴퓨터가 몇 개 있대? 수의 일치 예로 하는 거지. 얘가 진짜 주어니까. 컴퓨터가 두 대 있다. 우리 집에. 하지만 neither works properly. 부정어는 누구를 부정해 준다고 했어? 오케이. neither가 뜻이 뭐냐면 둘 다 뭐뭐 하지 않다 그런 말이야. 그럼 둘 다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부정어는 동사를 부정해줘야 돼. 얘가 부정어야. 됐습니까? 둘 다 뭐뭐 하지 않다 그런 말이야. neither가 둘 다 뭐뭐 하지 않다. 자, 넘어가서 401번. 아, 이제 100개 남았어. 100개. 야, 이 수프 너무 spicy. 아, 매워 매워 매워. Is it? 그래? It is not spicy at all. Not at all. Not at all은 유명하죠. 전혀 spicy 맵지 않아. 누구한테는? 이런 이기적인 놈, 그지? 너 맵찔이야? 아, 너 맵찔이에요? 제 친구 중에는 신라면 물에 빨아먹는 놈 있었는데 그 정도야? 그 정도는 아니잖아. 뭐 그 정도 보면 약간 좀 마음이 안쓰럽죠. 물론 어떠한 유전적인 요인에 있어서 못 먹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물에 빨아먹는 건 심했잖아? 그지? 아, 안타까워. 그 한국인의 매운맛을 못 먹다니. 하. 야, 얼마나 보편적인 기준이야. 어디 가가지고 이게 얼마나 매워요를 모르겠어. 그럼 가늠하기에 최고의 기준 뭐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신라면이 기준이 되잖아. 신라면 정도 맵기예요. 그러면 아 이러면서 아, 나한텐 맵네? 기준이 되잖아. 아, 사나이를 올리는 농심 건면만 먹어요. 저는 건면. 어? 건면. 하, 좀 건면. <laughs> 난 건면만 먹어. 그냥 라면 안 먹어. 자, 402번. 다시 주목. 따라해봐. 부분 부정.
부분 부정. 부분 부정은 부분을 긍정하는 거기도 한다고 했어요. 항상 모두가 그런 건 아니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숙어로 외웠던 그런 not always라는 표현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야. 항상 그런 건 아니다. 자, 그러면 해석할 때 얘를 하나의 서술어 범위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네가 항상 강한 것은 아닐 것이다. will이니까 아닐 것이다. 네가 항상 강한 것은 아닐 거야. 약할 때도 있지. 그렇게 이제 우리가 함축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 항상 강한 건 아니지만 you can always 항상 be brave. 용감해질 수는 있다고. 그렇죠? 아, 쫄 수도 있지. 근데 용감해질 수 있는 거야. 야, come on come on 됐습니까? 어. 다시 한번 따라해봐. 부분 부정, 부분 긍정. 이제 조금씩 익죠? 말들이 조금씩. 이것도 굉장히 잘 나온 우리가 숙어로 외웠던 그런 것들이지. 좋은 것들이 항상 비싼 건 아니다. 서술어 범위를 잡을 때 얘를 하나로 봐도 이제 괜찮죠. 뭐 굳이 보어라고 표시하지 않아도. 좋은 거라고 해서 항상 비싼 건 아니야. 좋은 거지만 저렴한 것도 있어. 얘가 함축적으로 이해가 되셔야 돼. 됐어? 자, 해석해 볼까요? The rich. 자, 요거 하나 알아볼까? 우리가 이제 정관사라고 부르는 놈인데 the 플러스 형용사. 얘가 뜻이 뭐냐면 뭐뭐한 사람, 뭐뭐한 사람, 아직 안 끝났다. 들이란 뜻이야. 재영아, 사람이라고 해서 사람들이라고 했어? 그럼 질문. 얘가 만약에 주어로 나왔네? 그러면 수일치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단수로 해줄까, 복수로 해줄까? 그렇지. 쓰는 거야. 복수로 수일치. 왜? 뭐라고 했으니까? 사람 뭐라고 했으니까? 자, 실제로 수능에 나왔던 거예요. 이 정도 외워주세요. 2016 수능인가 2017 수능에 나왔습니다. 5번이었어요. 정답이 보기가 정답이었는데 그럼 aged 하면은 분사 생각해봐. 연세가 드신 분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돼. 연세가 이해하신 분들. 그 다음 5번 이렇게 나왔어. was 이렇게 나왔어. 맞아 틀려? 틀리죠. 연세가 드신 분 뭐니까? 들이니까 수일치는 뭐로 해야 돼? 그럼 was가 나왔으니까 뭐 틀렸지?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이 개념을 가지고 the rich is야, the rich are야. 이해돼? 그럼 여기 어떻게 읽어야 돼? 부자들 은 요거 무슨 부정이야?
그치? 그러면은 얘를 하나로 봐도 괜찮아. 항상 행복한 건 그렇게 적으면 되는 거야. 됐죠? 두 번째 봅시다. 여기 부정어가 들어가 있지 않지만 부정 표현인 놈들 내가 주목하라고 했지. 멀어져 있다라는 건 그만큼 아니다라는 소리예요. Be far from은 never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전치사니까 동명사도 나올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그는 학교에서 늦는 것과는 멀리 떨어져 있대. 편하게 해석해봐. 무슨 말이겠어? 잘 안 듣는다. Good 됐습니까? 3번 I have two elder sisters. 그러니까 누님이 두 분 계시지? And 그리고 neither of them. 자, neither는 둘 나올 때 쓰는 표현이야. 몇 명 나올 때 쓰는 거라고? 근데 앞에 몇 명이었어? 그러니까 맞는 거야. 부정어는 누구를 부정해주죠? 동사를 부정해주죠? 두 명의 누님이 계신데 그들 중 누구도 is married 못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 됐어? 넘어갑시다. 자, 이제 요렇게까지 해서 우리가 부정구문을 마무리 졌어요. 알겠죠? 부정구문 마무리 졌고 잠시 영상 간단하게 끊고 비교 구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